사이하테노섬으로 출발! 뭐야? 또 옥타야? 너 이 녀석 뿅! 빠르게 가자. 사이하테노섬에 도착했습니다. 시련을 주겠노라. 알겠습니다. 야생의 시련 시작. 이 돌을 들어서 추추한테 던지면 이걸 맞아도 사네. 어, 바나나다. 바나나 먹어야겠다. 어이, 깜짝이야. 왜 나오는 거야. <laughs> 이 폭탄으로 펑. 안 맞은 것 같은데? 이 보물상자 안에 좋은 검이 있죠? 병사의 양손검. 이제 이걸 가지고서 히녹스를 잡아볼 겁니다. 히녹스를 때리고, 아, 맞다 맞다. 아, 다행이다. 죽을 뻔했네. 바로 우르보사로 쾅. 두 번, 세 번. 마무리는 빙글빙글 돌아서 끝낼 수 있겠지? 좋았어. 이제 이 보주를 저 위에다 올리면 되죠. 아, 또 방해를 하네. 이것도 폭탄으로 정리를 하겠습니다. 어이, 뭐야 이거. 어디서 날라온 거야? 고기 좀 먹어주고 피해주고, 이거나 먹어라. 잘가. 거기서 잘 지내고. 이거는 상자를 치워서 떨어뜨리면 재료가 나오죠? 이 재료로 요리를 만들겠습니다. 요리는 다 만들었고, 뭐야, 여기까지 다시 올라온 거야? 더 이상 올라오지 마라. 이제 이걸 놔주면 첫 번째 성공. 얘네들도 저쪽으로 날려주고, 마무리 잘 들어가시고, 너도 하나, 둘, 셋. 그렇지. 이제 이것도 얻었으니까 여기다가 이걸 던져놓고 이렇게 해서 올리면 안 되네? 다시 다시 옆에서 이렇게 올리면 됐다. 여기서 던지면 안 되네? 다시 들어서 놓고 두 번째 성공. 이제 마지막은 리발로 올라가지고 여기 이제 보코블린들이랑 모리블린 있잖아요. 얘네를 모아서 빙글빙글 돌아서 우르보사로 꽝. 두 번, 마무리 세 번 써주면 아무도 안 남아있죠? 나이스. 이것도 타임록을 걸고 돌아서 날려주고 마지막 보주를 놓으면 사당이 올라왔죠. 야생의 시련 끝. 쿠구 치대 사당. 오, 축복 좋아. 골드루피 나이스. 삼백 루피. 이렇게 사이하테노섬은 제가 정복해버렸습니다. 구속받지 않는 삶을 살고 싶다고? 나는 바람이 되고 싶지, 어, 어, 싶어. 바람이 되는 훈련? 이십 루피? 뭐야, 여기서 장사를 하고 있네? 그래, 한번 출발해보자. 출발. 아, 너무 낮게 난 것 같은데? 어, 이거 못 먹을 것 같은데? 되나? 아, 여기서부터 안 되네. 올라가자. 그 다음에 이쪽. 이건 내려가야 되네. 오, 이거 너무 많이 내려왔잖아. 떨어질 뻔했다. 어, 여기가 끝인가 본데? 끝인가? 아까 저쪽에 더 남아있지 않았나? 오, 백 루피? 그럼 팔십 루피 번 건가?